예, 마케팅이 이제 현실의 문제를 다루는 건데, 이제 일단 여러분은 이론을 알아야 된다. 탄탄한 이론을 알아야 되니까 이론을 여러분이 많이 배우고, 그 다음에 나중에는 뭐 활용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이제 고학년이 돼가지고 실제 현실의 문제를 분석하고 발표도 하는 그런 팀 활동도 하게 될 거고, 사례 분석도 많이 하게 될 겁니다. 일단 지난 동영상에서 하다 만 거, 환경적 요인에는 이제 가족, 가족은 영향을 많이 주죠. 가족이나 준거집단, 준거집단 친한 사람들. 그러니까 여러분 이제 학우들이나 뭐 절친한 사람들은 남자친구의 영향을 받게 되죠. 상당히 중요하게 되고, 문화도, 문화는 좀 그렇게 영향을 많이 주진 않는데, 이제 요새는 하위 문화를 하고 우리나라 내부에 있는 청년의 문화들 뭐 이런 것들이죠. 저는 그 영향을 많이 젊은 사람들이 받는 것 같은데, 하나가 명품 구매할 때 그런 영향을 받고, 이제 유행 패션 구매할 때 명품이라는 건 실제 그렇게 구매할 필요성이 그렇게 높지 않은 사람들도 많이 사고, 그 다음에 뭐 우리나라가 특히 뭐 스마트폰 같은 것이 뭐 바람이 불면 한꺼번에 사고, 그 다음에 자꾸 바꾸고, 이런 것이 이제 문화의 영향이죠. 너는 뭘, 뭐, 뭘 가지고 있느냐, 안 가지고 있느냐, 이런 것들이죠. 상황적 요인은 건 이제 구매 상황, 구매 상황이 지금 시간이 많은가 적은가. 제가 옛날에 슈퍼마켓 뭐 자문할 때 보니까 아주 단순한 건데요. 전업주부들은 물건값에 대해서 가격에 상당히 민감한데, 취업주부들은 거의 민감하지 않습니다. 그냥 전화해가지고 구매하고, 이게 이제 시간이 남는 분과 좀 모자란 분. 소비 상황은 소비를 어떻게 하냐. 그러니까 그냥 뭐 간편식인 경우에 그냥 가져다 끓여서 먹으면 되는데, 좀 요리식일 건 좀 달라지죠. 소비식일 때에 따라서 상황이 달라지는 겁니다. 그리고 간편식을 많이 먹다 보면 이제 팻, 팻이 늘고 뭐라고 몸이 뭐 늘어난다고 하죠, 이제. 그다음에 커뮤니케이션 상황은 어떤 얘기가 많이 하는, 그러니까 혼자서 타인을 의식을 덜 하는 분들은 그렇게 신경을 쓰지 않습니다. 근데 타인 의식이 심한 사람들은 신경을 많이 쓰죠. 제가 모자를 하나 사가지고 어떤 할인점에서 칠천 원에 샀다가 저번에는 우리 학생들하고 서비스원이 끝나고 나서 내가 밥을 사줬더니 학생들이 교수님이 밥 사줬다 고맙다고 생각해서 이제 그 할인점에서 아주 싼 걸 골라갖고 이천 원인가 삼천 원에 샀어요, 모자를. 그냥 쓰고 다니는데 난 신경 안 쓰고 쓰는 이유는 약간 백내장기가 왼쪽 눈에 있다고 하는데, 뭐 사십, 오십 대가 되면 백내장 다 오고 누구나 다요. 칠십, 팔십 대가 되면 수술도 한다고 하는데, 백내장기가 약간 있는데 뭐 모자를 쓰고 다니면 태양을 덜 볼 수 있다. 그래서 쓰기 시작을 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 집사람은 신경을 많이 쓰니까 쓰고 다니지 말라고. 이 커뮤니케이션 상황이 달라, 달라지죠. 그리고 쓰려면 모자도 좀 비싼 거 좋은 걸 사서 쓰라 그러는데, 부자 교수가 뭐 그런 걸 쓰고 다니냐 해서 부자 교사가 모자 쓰는 거 무슨 상관이냐. 그렇죠. 제가 무슨 상관이냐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게 영향을 주고받고 하는 거죠. 여기 요거를 지금 앞에 나온 걸 이제 하나씩 설명한 겁니다. 동기는 뭐 이런 욕구가 있는데 매슬로우 욕구 단계 써 있고, 인간은 자아실현, self-actualization에 영향을 제일 많이 받는 거죠. 내가 하고 싶은 걸 하는 것. 태도는 쭉 있고, 태도가 세 가지 요소입니다. 인지적, 감정적, 행동적, cognitive, affective, conative라고 하죠. 태도라는 것이 제가 장기적으로 오랫동안 변하지 않는 그런 성향인데 그 성향이 여러 가지로 세 가지가 있다. 이렇게 있습니다. 그건 이제 중요한 학술적인 거고 현실에는 그렇게 중요한 문제 아니고, 뭐 표현의 기능에는 실용, 실용이라는 건 이제 물건을 그냥 저 같은 이천 원짜리 모자 쓰기 위해서, 자기 표현이라는 건 외제차를 타고 다니면서 나는 이런 사람이다. 자기 방어라는 것은 어떤 뭐 사람들이 너 청바지 이상한 거 뭐 입었다 했더니 안에 있는 브랜드를 꺼내주면서 이거 봐, 이게 나쁜 게 아니야, 좋은 거야. 이렇게 나를 방어하고, 나는 저거는 말이야, 저 뻥튀기는 말이야, 재수생들이 먹는 거라 했더니 그냥 학생들이 무슨 뭐 자기 뻥튀기를 재수생이 먹냐? 그리고 막 싸우고 막 이럴 때 이제 그런 거죠. 지식이라는 건 태도가 어떤 날리지, 그에 대해서 많은 것. Prior experience, 사전 구매 경험이 많고 제품을 많이 써본 사람들은 알죠. 이 옷은 딱 보면 안다, 뭐 이렇게 아는 거죠. 지각, perception, 이게 눈에 보이는 것. 선택적 지각이라는 건 자기가 보고 싶은 것만 봅니다. 인간은 주로 보고 싶은 것만 보죠. 그렇게 돼 있죠, 뭐. 왜냐하면 인간의, 그리고 그것이 주관이 강할수록 그 사람들이 특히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보통 유명인들이 보면 고집이 세다고 하는데 그게 그겁니다. 자기가 보고 싶은 것만 보고. 선택적 노출. 그래서 어떤 외모를 상당히 중요시하는 소비자일 경우는 외적은 길거리에 다니는 사람들의 외양을 많이 보고, 그렇지 않은 경우는 뭐 다르게 보고, 그러니까 뭐 이렇게 저는 음식점을 고를 때는 아주 싸, 빨리 나오는 거면 좀 더 빨리 나오는, 그러니까 빨리 나오는 음식점은 가고 좀 늦게 나오면 잘 안 가고, 이렇게 선택적인 지각이죠. 이 개인적인 여기 학습이라는 게 이제 그거에 대해서 과정, 과정을 통해서 그 경험을 통해서 학습을 통해서 이제 어떤 소비자가 어떤 충성도에 영향을 받을 수가 있죠. 그래서 학습이라는 것이 그것을 지속적으로 쓰면서 그 제품에 대해서 많이 아는 경우. 제가 백화점과 뭐 할인점 업체들 이렇게 뭐 자문을 해보면은 소비자들의 지식이 많을 경우에는 종업원들이 제품에 대해서 어설프게 이렇게 제안을 했다면 거꾸로 물립니다. 거꾸로 물리고, 그러니까 소비자가 지식이 많은 사람일 때는 그냥 아는 것만 대답을 하고 모르면 모른다고 저희가 본사에 문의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됩니다. 근데 소비자가 상당히 많이 아는 사람들에게는 거꾸로 얘기를 했다가는 뭐 이건 재질이 어때요? 이거는 뭐 이거 브랜드는 뭐 유럽제인데 실제로 만든 건 어디서 다른 나라에서 만들었지 이렇게 나왔을 때 아니요라고 얘기하는 건 상당히 물릴 수가 있습니다. 학습 경험을 그런 지속 경험이 많은 거. 그 다음에 이제 뭐 반품을 많이 해본 경험이 있는 사람들의 경우는 당연히 반품을 해, 해달라고 하는데 반품을 안 해주게 되면 이제 거기서 심리적인 갈등이 생길 수 있죠. 인지학습은 이제 신경을 써가지고 하는 거.
행동적인 그냥 고전적인 게 뭡니까? 세일이다 그러면 난리가 나죠. 세일이다 그러면 막 달려가고, 뭐 그래서 백화점 세일한다 그러면 뭐 오십만 원 뭐 이상을 사면 상품권 준다 했더니 그냥 사십오만 원 사람들이 막 달려드는 거. 이게 이제 행동적 학습이죠. 세일, 가격 인하를 통해서 물건을 사게 유도하는 거. 라이프스타일은 이제 그 사람이 살아가는 방식입니다. 그 사람의 살아가는 방식에 있어서, 어, 요새 이제 젊은이들이 결혼을 잘 안 하는 이유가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뭐 집을, 집을 살거나 뭐 이럴 때 결혼하거나 집 사는 게 비용이 많이, 두 번째는 생활비도 많이 들고 뭐 자녀 교육비도 많이 든다고 그러는데, 그쪽을 줄이면 결혼을 바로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부작에서 그런 라이프스타일을 완전히 변화시키는 제안을 여러 번 했는데, 결혼식을 그냥 국민회관에서 결혼식 한 이삼백만 원 하고 집을 바로 사. 집을 어떻게 사냐? 집은 양가가 도와주면 바로 사요. 그냥 돈 들 필요 없어요. 양가 보증만 해주면 돼 그냥. 우리 아파트 사면 요새 삼억 원짜리 아파트면 칠십 퍼센트, 이억 천만 원은 자체로 다 담보가 나옵니다. 은행 가서 내가 무슨 아파트 사겠다 그러면 어디냐 그러더니 그거 뭐 이억 천만 원 칠십 퍼센트 그냥 나와요. 삼억짜리면. 구천만 원이 문제야. 우리 결혼할 때 우리 집도 있고 저쪽 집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서로 공, 동등하게 우리 집, 우리 친정에서 사천오백만 원을 담보로 해주면 되겠네. 사천만 원 줄 필요도 없어 그냥. 우리 아버지 집에서 그냥 집 담보로 해서 사천만 원 빌려. 그 다음에 우리 시집에서도 그렇게 해줘. 그러면 내 돈 한 푼도 안 들죠. 그냥 삼억 원짜리 아파트 들어가면 돼. 그죠? 요새 이자율도 낮아요. 그러니까 한 사 퍼센트라 그래야지 삼, 사십이면 천이백만 원이에요. 한 달에 백만 원씩 내면 돼. 그냥 백만 원씩 내면 월세 백만 원 내는 거니까 한 조금 더 내서 한 이백만 원 내요. 그냥 남녀가 같이 벌어서 이백만 원 내면 백만 원은 이자 나가는데 이제 점점 점 줄어들 거고, 그죠? 이자율이 변하지 않는 가정하에서. 그다음 두 번째 원금이 줄어드니까. 그다음 원금 백만 원이 깔아나가는 거예요. 그냥 월세 사는 것보다 훨씬 좋아요. 보증금 뭐 하나도 없어. 왜? 보증금 필요 없어. 자체 담보하고 양쪽 담보에 보증금 필요 없고, 그냥 인테리어만 좀 하고 신혼여행 갔다 와서 그냥 들어가면 돼. 그렇게 사면 아무 문제 없죠. 그렇죠? 그 라이프 스타일을 변화를 시키면 됩니다. 근데 화려한 결혼식을 하면은 그런 일을 못 하죠. 이게 에이아이유라는데 액티비티, 시간을 쓰는 환경, interest, 관심, 의견. 의견에는 뭐 떠도 뜨고 얘기를 많이 하고, 저는 이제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 이런 걸 다 줄이고 잘 안 하는데, 많은 분들이 이런 일을 라이프스타일을 통해서 자기를 발산하고 싶어 하죠. 패밀리는 가족의 영향을 많이 받죠. 가족의 영향을 뭐 어렸을 때는 이제 뭐 우리 서울여대 졸업생이 한 십여 년 전에 자기가 두 학생한테 내가 수업 시간에 이렇게 discussion을 들었는데 재밌는, 한 학생은 전라도 어디서 광주인가에서 살았고 한 학생은 부산 어딘가 사는 거예요. 각각 거기서 나오는 과자가 아닌 거는 못 사 먹게 했대, 엄마에서. <laughs> 우리가 저도 그것도 깜짝 놀란 적인데, 자기 초등학교 다닐 때 광주에 사는데 해태를 안 사고 롯데를 살랐더니 엄마가 막 뭐라 그러더래요. 그 다음에 이쪽 학생은 자기 부산에서 초등학교 때 과자를 사 먹었는데 롯데 안 사고 해태 사 먹으려 했더니 이게 해태는 지역 기반 전라도고 롯데는 부산 기반이죠. 그랬더니 자기 쪽에서 나온 회사가 아닌데 다른 거 살았더니 엄마가 뭐라 그랬다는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제가 재밌게 듣고 그냥 거기서 성인 돼서는 그런 일이 없었다는데 이제 가족의 영향이죠. 가족의 영향을 받고, 받을 수 있고, 그다음에 대학교 선택 같은 것도 그렇고 물건 살 때 보면 이제 가족의 영향을 어느 정도 받죠. 상당히 영향을 많이 받고, 이 Family Decision Making이라는 건 이제 프랑스 쪽에서 논문을 써가지고 예전에 나온 게 있는데 뭐 거기 보면 대부분의 물건은 여성이 산다. 소비는 다 여성이 사죠. 여성이 사. 남성은 사는 게 뭐 양복에다 몇 가지 없죠. 그것도 여성이 고르니까. 백화점의 고객은 다 할인점 고객이 여자죠. 남자는 거의 없죠. 그죠? 하여튼 쇼핑은 여성이 하는데 대부분은 여성이 사고, 그 다음에 집이나 자동차 같은 아주 중요한 것만 joint decision making, 남, 남편과 여성이 같이 결정하고, 나머지 일상적인 어린이 거도 엄마가 주로 많이 산다. 이렇게. Housewife의 decision making power가 제일 높죠. 준거 집단이 레퍼런스 그룹은 자기하고 뭐 친하거나 좀 싫어하는, aspirational group이라고 있는데 그건 아주 친하고 좋은 거고, 어떤 avoidance group이라고 해서 싫어하는 싫어하는 사람들은 머리를 이상하게 깎고 다닌다, 뭐를 한다, 뭐 문신을 했다 이러면서 싫어하는 사람들도 있고, 뭐 우리랑 고향이 다르다 해서 싫어할 수도 있고, 저는 뭐 그런 걸 거의 느끼지 않는데 좋아하거나 싫어하는 것이 이제 소비에 영향을 받을 수도 있는 거죠. 뭐 받을 수도 있고 구매를 하는데 영향을 받을 수 있고. 이 준거 집단이라는 것이 정보를 제공해주고, 그 그러니까 친한 친구들이 모여가지고 우리 연극 보러 가자. 그럴 때 앉아가지고 뭐 뭐 뭐 친정엄마 보러 가자, 뭐 보러 가자 할 때 얘기를 하고 비교 기준이 되죠. 서로. 어, 우리 남자친구는 어느 어느 동네 사는데 뭐 우리 여자친구는 어디 사는데 뭐 이렇게 얘기하고, 규범, normative 관계 자기가 생각하고 있는 거에 하나의 어떤 가죠. 그런 뭐 요새는 다 대학교 나오고 미국 엠비에이 하는 게 보통이다 이렇게 되면 규범화 되는 거죠. 뭐 그런 게 영향에서 같은 준거 집단에 몰려 사는 사람들이 이렇게 get together 하면서 비슷비슷해지는 거죠. 비슷비슷해지는 게. 이게 좋은 면도 있고 나쁜 면도 있습니다. 좋은 면은 뭐 그, 그래서 동질시 하면서 어떤 의, 의식을 하는데 사회 전체적으로는 상당히 바람직하지 않죠. 그게 패거리를 만들면서 조직화하는데 그렇게 바람직하지 않고, 근데 물건을 파는 마케팅 입장에서는 그걸 많이 활용을 합니다. 이 클래스는 상류층만 삽니다. 그래서 자동차를 그렇게 광고 내고 보통 사람 이런 건 못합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문화는 거기서 하나의 어떤 사회 전반적으로 나오는 상황, 환, 환경. 우리나라 분들이 상당히 뭐 문화적으로 타인 의식을 많이 하는 문화하면서 어떤 이렇게 여름에도 양복을 입고 다니는 그런 문화이죠. 근데 요새는 이제 많이 사회들이 변하고 있고, 상황에는 구매 상황, 어, 구매 목적이 주로 자기 소비죠. 자기 소비가 구십 퍼센트고 선물하는 경우는 간혹 있죠. 주로 책 같은 게 선물이고, 책 같은 게 선물이고, 그냥 보통 구매 목적 자기 목이고, 예상치 못한 구매 상황이 나올 수가 있죠. 그래서 무슨 뭐 위급품이라든지 밤중에 열한 시 반에 뭐 갑자기 뭐 그냥 할아버지가 소, 뭐 하는데 약을 사오라는데 뭐 약을 살 수가 없고 뭐 이런 상황이 나올 수가 있죠. 그래서, 그래서 지금 이제 편의점에서도 이십사 시간 하는 편의점에서도 간편 의약품 팔아야 된다 말아야 된다 이런 논란이 있고, 미국에서는 약간 팝니다. 뭐 간단한 것들은 팔죠. 소비 상황은 소비자가 브랜드를 사용하는 상황. 그 브랜드라는 것이 하나의 어떤 그 소비자의 자기 만족을 일으키면서 하나의 규범이 되고, 나는 이런 사람이다, 나는 이런 옷을 입고 다니는 이런 사람이라는 것을 사람들한테 알려주는 그런 하나의 현상이죠. 브랜드가 그 사람을 하나 품격화하는 현상. 그렇죠. 커뮤니케이션 상황은 소비자가 정보에 노출되는 상황. 조사를 해보면 잡지를 보는 거는 좀 전문가들이 잡지를 많이 보고 내용이 많고 깊으니까, 일반인들은 신문에 많은 영향을 받고, 티비는 이제 좀 아주머니들의 영향을 많이 받고, 그다음에 대인 접촉 상황이 넓은 사람과 좁은 사람, 넓은 사람들은 이 외모에 많이 신경을 쓰고 접촉이 적은 사람들은 좀 덜 쓰죠. 네, 여기까지 일단 소비자 행동을 했습니다. 소비자 행동이라는 것이 이제 주로 어, 소비자들이 물건을 사는데 과정과 관련돼서 나오는 여러 가지 현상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여긴 됐고, 사 장. 사 장이 마케팅 조사입니다. 그럼 조사, 마케팅 조사는 뭐냐? 영어로 마케팅 리서치라는데요. 소비자들의 생각과 의식을 이해하기 위해서 하는 것이 마케팅 조사입니다. 실질적으로는 그 사람들이 마음속에 어떻게 하고 있는 건지 어떻게 하냐. 그래서 마케팅 조사는 크게 보면 두 가지로 되어 있는데요. 정성적인 조사와 정량적인 조사가 있습니다. 정성적인 조사는 뭐냐? 말로 분석을 합니다. 말. 에프지아이라고 그러는데 focus group interview라 해서 사람을 한 여섯 명, 여덟 명 앉혀놓고 그 사람들한테 말을 들어가지고 분석하는 게 이제 정성적인 거고, 정량적인 거는 설문지. 뭐 설문지를 한 백오십 부 돌려가지고 그 사람들한테서 의견을 받아듣는 거. 마케팅 조사는 일반적으로는 대부분의 마케팅에서 거의 다 씁니다. 그런데 특수한 경우, 아주 하이텍 경우거나 직관을 정말 요구하는 그런 데 마케팅에서는 잘 안 씁니다. 조사, 조사 없이 그냥 합니다. 마케팅 제품 개발자가 독단으로 해도 그게 씁니다. 그게, 그게 이제 전 세계에서 쓰는 게 명품 같은 거는 마케팅 조사 거의 하지 않죠. 명품 업체 유명한 오너는 명품 잡지도 안 본다는데 뭐 명품 시장도 안 나가고 그냥 우리가 내 머릿속에서 그냥 만든다. 이렇게 유명한 일이에요. 스티브 잡스도 그랬대. 이제 마케팅 조사하는 게 필요 없다. 그냥 내가 만들면 된다. 우리나라에도 지금 어느 카드 업체 사장이 그렇게 생각을 한다. 뭐 이렇게 신문에 난 적도 있고 그런데, 근데 대부분의 경우는 조사를 해서 조사를 해야지 어느 정도 안다 이거죠. 그럼 우리 제가 이제 연세가 이제 오십이 넘다 보니까 가끔 병원에 가면 뭐 내과도 가고 치과도 가고 뭐, 뭐 어디 갑니까? 안과도 가고 뭐 이렇게 정형외과도 가고 이렇게 가면은 의사가 딱 보면 이제 오래 가는데 딱 보면 알죠. 어디가 불편하세요? 이렇게 딱 물어보면 조사 안 해. 그냥, 그냥 해요. 그냥. 치과 같은 데는 조사도 잘 안 했는데 그냥 하는데 내과는 좀 면밀하게 조사를 하죠. 그래서 조사를 하는 것이 일단은 뭐 안 하는 것보다는 조사를 해서 어떤 기본적인 거 가지고 하는데, 아까 명품이나 스티브 잡스는 왜 조사를 싫어했는가? 조사를 하면 조사 결과에 끌려간다는 것이 그런 겁니다. 우리가 이런 어떤 곰, 곰 있죠, 베어라고. 곰같이 생긴 옷을 만들려고 했는데 소비자 조사했더니 전부 저 미친 옷이다 구십 퍼센트가 반대 나왔다고 안 하는 거죠. 이걸 방지하기 위해서 그런 겁니다. 그 조사를 하게 되면 그걸 이제 그렇게 안 되죠. 조사 결과에 영향을 받기 때문에. 근데 기본적으로는 이제 조사를 한다고 합니다. 마케팅 정보 시스템, 이제 조사를 하는 전체를 정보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조사, 조사 과정. 마케팅 정보 시스템이라는 건 이제 하나의 전체적인, 전체적으로 어떤 그 마케팅 전체를 하는 거를 그러니까 정, 조사를 해서 그 나온 거를 결과를 가지고 분석한다 이런 거죠. 근데 예전에 그런 했었는데 요새 실제 마케팅 정보 시스템이라는 말은 안 쓰고 그냥 마케팅 리서치라고 씁니다. 뭐 이게 크게, 크게 중요한데, 여기 이제 고객 정보 시스템이라는 게 있고, 이제 마케팅 의사결정 지원 시스템, 다른 건 뭐 별, 마케팅 조사 시스템이라는 말은 안 쓰고 잘 그냥 마케팅 조사를 하는 과정이고, 고객 정보가 이제 씨알엠이라죠. Customer Relationship Management, 이제 고객 관계 관리를 할 때 고객의 가지고 다니는 어떤 그 고객 카드, 고객 카드를 통해서 이 사람이 몇 번을 왔나, 지속적으로 누구를 했나, 이게 이제 고객 정보 시스템이고, 의사결정 지원 시스템은 이거 말고 decision support라는데 여러 가지 뭐 제품이 이 정도 이 정도 팔리다가 반품률이 몇 퍼센트 올라가면 뭐 스탑을 해라, 이런, 이런 컴퓨터 based 된 어떤 의사결정 지원 시스템입니다. 이게 이제 고객 정보이죠. 씨알엠 아주 중요한 거 시험에도 나오고 씨알엠 뭐 엄청나게 많이 하죠. Customer Relationship Management를 고객들이, 고객들이 가지고 다니는 이제 고객 카드를 소지하라고 해가지고, 고객 카드를 안 가지고 오면 주민번호 부르라든지 고객 넘버 부르라든지 이름이 뭐냐고 해서 생년월일하고 하고 그 고객 카드를 가지고 그 사람이 지속적으로 오게 만들라고 적립금을 뭐 마-, 적은 경우는 영 점 일 퍼센트. 제가 기름을 넣다 보니까 뭐 씨알엠 했는데 영 점 일 퍼센트 주는 것 같던데 보니까 영 점 일 퍼센트는 안 되는 것 같던데 한 육만 원어치 넣는데도 뭐 이십 원인가 그러면 얼마, 육만 원 얼마 거의 안 되고, 할인점도 영 점 일 퍼센트고 음식점 같은 데는 뭐 좀 많이 주고 백화점도 많이 주고 미장원은 십 퍼센트나 준다 그러고 뭐 이렇게 하죠. 그래서 누적 적립 줘서 그것이 아까워서 그거를 하게 사용하게 하는 거. 우리 아들이 호주에 유학 갔다 왔는데 뭐 저번에 홍콩 갈 수 있다 그래서 호주를 우리나라 비행기 타고 몇 번 왔다 갔다 했는데 그거 가지고 이제 홍콩 갈 정도 적립금 나왔다고 나오는 거죠. 씨알엠의 구성 요소는 고객을 장기적으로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장기 관계 유지. 마케팅 조사는 뭐 상황 분석도 하고 경쟁이 어떠냐. 주로 경쟁은 대기업일 경우에는 경쟁업체가 보통 두세 개입니다. 우리나라 다 분석해 보시죠. 비행기 회사 몇 개입니까? 큰 거 두 개죠. 조금 뭐 저가 경쟁은 좀 있지만. 자동차 회사 몇 개입니까? 큰 거 두 개죠. 그 다음에 또 뭐 약간 한 세 개 있고. 백화점은 어떻습니까? 백화점 큰 거 세 개죠. 그 다음 나머지 조금 있죠. 텔레콤은 몇 개입니까? 텔레콤 세 개죠. 그렇죠? 다 주로 그렇습니다. 주로. 은행은요. 은행 큰 거 네 개죠. 거의 다, 거의 다 그러니까 큰 거 몇 개하고 작은 거 몇 개로 되는 거죠. 환경 때 기회의 영향을 뭐 위협을 받는다. 환경이 변화를 어떻게 하느냐. 주로 환경은 경제적인 환경입니다. 경제적인 환경이 뭡니까? 사람들이 돈이 별로 없다. 최근에 우리나라 이제 가계빚이 많이 늘고 그러니까 돈이 별로 없고 이자율이 막 내려가고 집값, 집값 갚는데 지금 막 돈들 많이 쓰니까 거의 안 하죠. 가계 상황이 안 좋고 마케팅이 잘 안 되는 거죠. 마케팅이 잘 안 되니까 중고등학생 상대로 인터넷 강의하는 데서도 그냥 태블릿 피씨 수십만 원짜리 막 주니까 학생들이 이거 받아가지고 중고 시장에 내다 팔고 막 이러는 거죠. 표적 시장이 가장 중요한 거죠. 표적 시장을 정해가지고 거기 유지하는 거. 근데 표적 시장 정해서 일정하게 유지를 하다가 그걸 늘리려고 할 때는 그게 고객이 알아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럴 땐 다른 브랜드를 냅니다. 조르지오 아르마니라가 유명한 브랜드가 명품이죠. 뭐 명품, 준명품, 명품 정도는 되겠지. 뭐 준, 준. 아, 뭐. 그다음에 그 엠포리오는 조그만 거죠. 좀 작은 거. 그래서 그, 그렇게 브랜드를 이제 하이 브랜드로 여러 가지 내는 경우가 많이 있죠. 그러니까 마케팅 조사는 뭐 여러 가지 경쟁 상황, 트렌드, 포지셔닝, 뭐 공공의 이슈라는 건 이제 뭐 환경이 어떠냐, 뭐 녹색이 어떠냐, 뭐 이런 거. 시장 점유율을 제일 많이 측정을 하죠. 측정을. 시장 점유율은 뭐 그, 이 마켓 쉐어를 측정해주는 외국계 회사들도 있고, 유통업체 같은 경우는 각 유통업체 그, 저 제조업체들이 소비자 유통을 하는 데들에 대해서 어떤 시장 점유율을 조사를 해가지고 주는 그런 게 있습니다. 소비자들 패널 조사를 해가지고. 패널이라는 거는 이제 상당히 몇천 명이나 뭐 큰 경우나 만 명 정도 모아가지고 장기적으로 유지하는 거. 세분화가, 시장 세분화가 이제 잘 나오는 건데 쪼개가지고 시장을 뭐 쪼개가지고 아주 최고급의 품질 좋은 걸 추구하는 경우도 있고, 중간급을 주로 요구하는 경우도 아주 싼 것을 요구하는 경우도 있고, 뭐 이런 것들입니다. 관리는 이제 주로 이 제품 가격 경로 촉진이 네 개죠. 우리 사 피라고 했죠. 사 피. 사 피가 포 피라는 게 맥카시라는 교수가 만든 건데 육십 년대 포 피, Product Price Place Promotion입니다. 마케팅 조사는 뭐 디자인 평가, 뭐 재고 관리, 입지 분석, 이건 뭐 내용이 숱하게 많습니다. 컨텐츠, 카피 테스트는 카피에 대해서 뭐 여러 가지를 소비는 주로 마케팅의 대상이 누구예요? 여성이라 했죠. 여성이 다 사요. 거의 다. 남성은 거의 안 사죠. 근데 남녀가 연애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 제일 좋은 게 남성한테 얘기를 하면은 여-, 남성들이 많이 사준다 그러니까 뭐 옷을 사는데 여자가 이렇게 옷을 이렇게 바라보고 있는데 옆에서 사랑스러운 눈빛으로 남자가 있더니 이렇게 보고 있을 때 남자에게 어필을 하는 겁니다. 당신의 여자친구가 이 옷을 입으면 바람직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남편, 남자가 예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카피를 그렇게 싸는 경우도 있죠. 여기가 마케팅 조사 과정입니다. 요거는 여러분이 마케팅 조사라는 과목이 또 따로 있고, 근데 여기 주로 쓰는 뭐죠? 문제를 정의. 문제는 주로 잘 안 될 때 문 조사를 하죠. 잘 되는 경우에는 조사를 잘 안 합니다. 잘 되는 경우에 뭐 조사, 여러분이 뭐 우리 이십, 삼십 대들이 병원에 잘 안 가죠. 저는 이제 오십 대가 넘고 제가 육백 명의 고등학교 동창이 졸업했는데 몇십 명이 벌써 세상을 떴고 대부분이 뭐 간이나 뭐 몇 가지라 그래가지고 저도 그런 거 조심하고 의사한테 물어보니까 뭐 간은 괜찮습니다 뭐 이러는데 문제 있으면 가죠. 눈이 약간 잘 안 보인다는 문제 있으면 가면 이제 문제 정의하고 마케팅도 그렇습니다. 잘 나가고 시장 점유율 삼십사 퍼센트를 유지하고 있다가 이십 퍼센트 떨어지면 이게 무슨 일이냐 이렇게 나오죠. 조사 설계, 리-, 리서치 디자인이라는데 디자인 전체 조사를 어떻게 할 거냐, 범위를 어디까지 알고 내용을 하고 소비자들 조사를 어떻게 하고 물건을 실제 뭐 에프지아이는 어떻게 하고 그다음에 설문지를 하고 분석을 뭘 하고 conjoin, conjoint를 쓸 거냐 뭐 어떤 canonical discriminant, canonical correlation을 쓸 거냐 이렇게 그건 좀 대학에서는 잘 안 쓰고 conjoint나 canonical correlation 안 쓰고 좀 쉬운 거 뭐 regression 뭐 그냥 뭐 어떤 카이스퀘어, 카이스퀘어를 쓰거나 뭐 cross tabulation을 쓰거나 뭐 correlation을 쓰거나 뭐 이렇게 쓰겠다. 뭐 이렇게. 그다음에 자료 수집을 하는 게 이제 주로 이제 정성 자료는 녹음을 해서 녹취를 해서 녹취를 하고, 그다음에 설문조사는 이제 하는데 주로 설문을 해서 주로 에스피에스에스를 많이 씁니다. 자료 분석은 Statistical Package for, Statistical Package for Social Science가 에스피에스에스 천구백칠십오 년도 책을 가지고 제가 팔십이 년도에 공부를 한 적이 있었는데 그 에스피에스에스 업체가 아이비엠에 넘어갔는지 요새는 아이비엠 에스피에스에스라고 우리 학교에 뜨네요. 그래서 나오면 거기다 집어넣고 데이터 input 엑셀에다 쳐넣고선 데이터 돌리면 되고 보고서 리서치 리포트를 작성을 하게 됩니다. 요 다섯 가지의 과정을 통해 가지고 나오는데 제일 중요한 거, 제가 마케팅 조사 수업할 때도 간혹 얘기를 하는데 가장 중요한 게 보고서에 나오는 것이 문제의 해답을 제시를 해야 됩니다. 이게 중요한 겁니다. 예? 우리가 지금 문제가 디자인이 잘못된 거냐, 가격이 지금 문제냐, 광고를 못해서 그러냐, 광고 카피를 잘못한 거야, 미디어를 잘못 선택을 한 거야, 요새 티비 안 하고 인터넷 포털로 들어가야 되는데 티비로 들어간 거냐, 아니면 뭐 가격이 너무 중저가인데 잘못 맞췄냐, 이런 거를 조사해서 문제에 대한 해답이 나올 수 있게, 그러니까 문제에 대한 해답을 찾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겁니다. 이게 어려운 과정입니다. 네, 다음.